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운명론자입니다. <laughs> 사람들은 나보고 지나치게 꼰대 운명론자래. 꼰대 운명론자. <laughs> 중국의 이제 그 선인들을 <laughs> 빗대가면서 이제 꼰대다. 그래요. 이제 일선에서 현직에서 이제 이선으로 물러난 지가 꽤 됐습니다. <laughs> 운명론자도 사실 실업자입니다. 나는 실업자. <laughs> 그냥 뒷방에 앉아가지고 잔소리만 많이 하는, 요즘 젊은 신진 젊은이들이 펼치는 운명론, 거기에 그냥 나는 찬물만 <laughs> 끼얹는 운명론자. 그러니까 그 젊은이들이 나보고 꼰대래요, 꼰대. <laughs> 그래요. 오늘은 사해와 이 적을, 이 벽을 쌓고 사는 심리학적으로 피해망상증, 운둔성 인간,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나만 왜 이럴까? 그래서 지금은 물질만능 시대죠. 뭐 이렇게 젊은이들이 많이 이제 사상적으로 같은 보수다 진보다면서도 이제 보수면서 진보면서 사실 보수 진보는 없는 거예요.
젊은 사람은 보수, 나이 좀 많고 늙은 사람은 보수가 업그레이드된, <laughs> 진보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보수. 예? 세상엔 진보 보수가 없는 건데 살다 보니 자기 경험에 비춰서 자꾸 보수로 가는 거죠. 보수 생각으로. 이제 젊은이들은 진보로 성향을 보이는 거죠. 근데 그 젊은이들이 나이 먹으면 또 보수가 돼요. 그래서 운둔성 인간, 그러니까 사회에서 피해망상. 나는 왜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사회에서 이렇게 처지나, 안 되나, 왜 안 될까? 라는 생각 속에서 자꾸 자기가 작아지는 거예요. 자기 환경을 한번 돌아다 봐야 되는데 자기 환경은 정리가 잘 됐다고 생각해. 그래 정리가 안 된 저 사람은 왜 나보다 나은 생활을 하고 있는가? 내 환경은 좋은 것 같은데, 나는 정직한 것 같은데, 덜 정직한 저 사람들은 왜 나보다 나은 생활을 하나, 풍요로운 생활을 하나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래서 그 사람을 어떤 방법으로 이길 수가 없으니까 무기를 쓰는 거예요. 방망이 가서 주먹질을 하고 발길질을 하고 그렇게라도 해서 그 사람을 제압시키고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. 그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진보, 진보, 보수. 근데 사실 가져본 자만이 가진 것을 알거든요. 안 가져본 사람은 그 뭘 줘도 이걸 안 가져본 사람은 이 물건을 줘도 이 물건을 사용을 할 줄 몰라. 왜? 가져본 사람만이 사용한단 말이야. 근데 사용할 줄 모르면서 왜 남의 이걸 든 걸 뺏으려고 해? 자기는 다른 걸 하면 되는데. 든 김에 좀 먹고요. <laughs> 저 사람이 저 들고 있는 거, 만약에 세상에 저 사람이 없었다면 저건 내 건데. 내 거를 저 사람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건데. 내 거를 빼앗은 거야, 저 사람이. 이런 이상한 사상 논리로. 그것이 지금 우리 이 뇌에서는 뭐 해마, 이 이제 전두엽, 좌뇌, 우뇌, 이제 뭐 이제 해마가 그런 생각을 가로잡는다 그럽니다. 그래서 가끔 그 생로병사를 보면 뇌 촬영을 해보면 이 뇌가 담당하는 그 해마 부분이 생각을 주관을 하는데 다른 사람 해마보단 크다는 거야. 비상식적으로 그만해야 해서 살아야 되는데 굵어졌다는 거야. 그건 뭐 <laughs> 과학적인 얘기고 나는 운명적으로 얘기를 한다. 그래서 상대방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겨먹으려고. 좀 지면 어때? 아니 좀 지면 뭐 <laughs> 맨날 이기기만 하면 어떻게? 좀 질 때도 있고 뭐 이길 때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 사람은 자기는 이길 때가 하나도 없다는 거야. 맨날 진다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이길 수 있나 생각하는 게 그냥 폭력이야, 폭력. 의심하고. 폭력을 하다 보니까 망치를 들고 야구방망이를 들고 막 <laughs> 그래서 막 스스로 승리했다. 쾌감. 그걸 뭐 엔돌핀? 엔돌핀이 돈다. 그래서 아, 나는 오늘 승리했다. 막 망치로 때려줘가지고 난 승리한 거야. 막. 그 어떤 그 사회에서 자기는 자꾸 왜소해지고 자꾸 낮아지고 소외감을 느끼고 해서 이 운둔성 인간, 즉 집 안에서 집 밖으로 나오질 않고 집 안에서만 생활한다는. 근데요, 며칠 전에 뉴스를 봤는데, 통계 뉴스를 봤는데, 경제 통계, 한국의 1인 가구가 40%가 넘는데, 혼자 사는 사람이 그냥 집은 이만한 큰 거 가지고 그 집 안에서 혼자 밥 끓여 먹고 혼자 그냥 살아가는 게 40%가 넘는데, 물론 영감 할머니 뭐 <laughs> 꼰대 젊은이 뭐 다 있겠지. 그리고 취업을 안 하고 사는 젊은이들이 1인 가구 엄청나게 많다는. 취업을 안 하고 어디서 돈이 먹을 게 생겨서 그렇게 사는지는 모르겠으나 그게 큰 문제 아니야? 그러니까 암컷, 수컷, <laughs> 수컷의 본능, 암컷을 보면 그냥 본능적인 그 <laughs> 사회 무리가 되고 점점 점점 사회가 자꾸 서로 경계를 하는 거예요. 상대방 생각을 자기 나름대로 오해를 하는 거예요.
맨날 뉴스 보면 부동산 뉴스가 막 나와요. 나도 가끔 뭐 서울 시내 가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뭐 돌아다닐 일이 있으면 돌아다니면 맨날 건설회사 집을 지어, 아파트를 맨날 지어. 그런데 집을 짓는다는 건 공급이잖아. 그럼 공급은 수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우리 한국이 1인 가족 혼자 살면서 아기 낳는 건 아닐 텐데 인구 절벽이라는 얘기 뉴스 봤어요? 너 1인 가구 그리고 인구 절벽, 태어나는 애가 제로라는 거야. 없다는 거야. 근데 공급이 있으면 수요가 따라와야 되고 수요가 있으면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 아무래도 그 아파트 집에는 그걸 필요로 한 사람은 사람일 텐데 사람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데 아파트가 자꾸 짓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부동산을 <laughs> 뭐 얼마 전 보니까 뭐 집값이 뭐 다시 또 올라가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다 그러는데 하늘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뭐 누가 집을 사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혼자 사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집을 살 텐데 옛날에는 이 165제곱, 뭐 200제곱, 그 30평, 40평 막 이랬을 때 요즘은 내가 물어봤어요, 사람들한테. 야, 이 부동산 이렇게 뭐 이거 뭐 100분의 뭐 입찰이 100분의 1 뭐 이렇게 된다는데 이거 도대체 이 아파트가 크기가 얼마나 하길래 한번 궁금해 물어보니까 86제곱이래. 86제곱이면 그 평수로 얼마나 되는 거냐? 그러니까 아무개 아무개 돼요. 야, 그래 딱 그 아파트가 혼자 살기 딱 좋은 아파트구나. <laughs> 원룸이구나, 원룸. 아파트가 원래 원룸이구나. 요즘 추세가 아파트라고 하면 안 돼. 원룸 추세라. 원룸이라고 해야 돼.
2인 가족이 86제곱에 살기 힘들어. 거기다가 3인 가족? 근데 정부는 애기 낳으면은 정부 우회 시행착오로 모두 뭐 집도 주고 돈도 주고 뭐 애기 교육도 시켜주고 막 이러는 정책이 나오는데, 아예 86제곱에 그 집을 지어놓고 거기서 신랑각시 밀어놓고 애기 태어나면 돈 준다고? 이게 정책이 되겠나? 그러니까 자꾸 소외되고 작아지고 아파트 밖으로 사람들이 안 나오려고 그러고 아파트 안에서 인터넷 뿅뿅뿅뿅뿅뿅 그거 뭐 화살치기 화살치기 컴퓨터 게임. 뭐 미국 트럼프는 워, 워, 워게임이냐? War game crazy? 전쟁놀이는 미친 짓이라고 김정은이 한테 그랬다 그러는데 막 그 젊은이들 막 게임하는 거 보면 총싸움이야. 당당당당당당당당 비행기가 막 날아가고 막 총이 막 다녀. 그래서 트럼프가 김정은이 보고 <laughs> Baby war game crazy라고. 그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부르는데 <laughs> 사실 나도 영어 좀 잘해. War game crazy. 그게 뭔 말인지 몰라. 근데 그 아파트에 집에 혼자 살면서 컴퓨터 켜놓고 뿅뿅뿅뿅뿅뿅뿅뿅 게임하는 거야, 게임. 그런데 그 사람들이 빵은 먹을 텐데 무슨 돈으로 일도 안 하고 빵을 먹으나. 그게 또 궁금해지는 거야. 그래서 자기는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자기는 사회에 버림받았대. 그래서 사회에 버림받았으니까 사회에 복수를 해야 된대. 그러니까 망치 들고 사회로 나간대. 사람 많은 데 가서 망치를 막 휘두르는 거야. 근데 그 분명히 뭐 어떻게든 빵은 먹었을 텐데 뭘로 해서 빵을 먹었을까? 그게 또 궁금해지는 거야.
그 사회가 내가 다 그 사람들을 끌어안고 같이 가고 같이 더불어서 소통하고 같이 세상을 살아가는 행복을 누려야 할 텐데, 내가 내 행복, 내 자유를 누리겠다고 그 사람들의 소외감을 주고 외면하고 가슴에 상처 주고 살지는 않았는지 다 내 탓이, 내가 있어서 그래. 내가 없었다면 그 사람들이 내 자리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행복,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풍요, 이런 거를 그 사람이 가질 수 있었을까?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우리 모두는 이웃하고 더불어서 살아갑시다. 이웃하고 더불어서 같이 어깨 동무하고 같이 나누면서 살아갑시다. 내 주변에 혹시 소외되고 혹시 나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는 사람들 있으면 가서 다독거려주고 오해를 풀고, 그게 대화단절이거든. 그 사람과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서로 벽이 생기는 거라고. 그래서 이웃과 더불어 이 좋은 세상 살아가는 때까지 함께 나누면서 즐겁게, 종교 괜찮아요. 종교 속에서도 단합하고 나누고 이야기하고 정보 교환을 하고. 감사합니다.